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. 어서오세요. 아니, 뭐 하는 거야 이거? 아, 왜 이렇게 시간을 끌어 이거 젊은 놈이 이거. 아, 나,
어, 찾았다.
아, 나, 아, 왜 이렇게 시간 끌어 이거? 잔액이 부족합니다. 잔액이 부족합니다.
어, 천 원짜리가 없는데. 음,
아, 이 시간. 아, 이 젊은 놈이 왜 이래 이거. 하. 아, 이거 뭐야 이거 또 천 원짜리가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. 천 원짜리 아니야 또. <laughs>
만 원짜리밖에 없어요.
야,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. 학생
네.
지금 몇 살이야 지금?
열일곱 살이요.
열일곱 살이래.
<laughs>
에이, 여기, 여기 서봐. 여기 서봐. 여기 서봐. 자, 지금부터 누가, 누가 빠른지 한번, 행동 누가 빠른지 한번 내기 한번 해보자. 자, 시작. 아이고 힘들어라. 젊은이 빨리 와. 아이고 힘들어. 젊은이 몇 살이야?
열일곱 살입니다.
열일곱 살.
네.
나는 팔십이야. 젊은이 왜 나보다 느려? 빨리 따라와 빨리. 아이고 힘들어라. 팔십 살 먹은 노인보다 더 느려. 다시, 다시 한번 해봐. 자, 다시 한번 하는 거야. 이번에는 실수하지 마. 자, 타.
잔액이 부족합니다. 잔액이 부족합니다. 가지가지 하고 자빠졌네. 가지가지.
만 원짜리밖에 없어요.
<laughs> 팔십 세 노인보다 느리지를 않나. 만 원짜리를 내지를 않나. 야, 이렇게 젊은 사람이 느려 터졌어. 아이고, 야, 진짜. 젊은이들, 젊은이들, 젊은이들이 느리, 느리면은 진짜 답답해, 답답해. 팔십 세 먹은 노인도 아니고 말이야. 젊은이들이 왜 이렇게 느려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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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야지. 우리가 운전할 때 일하느라고 막 큰 소리 치고 싶은데 큰 소리 칠 수도 없고, 그냥 막 답답한 상태에서 그냥 꾹 참고 있잖아. 젊은이는 젊은이답게 막 빨리빨리 움직여야지. 알겠죠, 학생들? 고등학생들, 대학생들, 그리고 청년들. 우리 대한민국을 빛내줄 우리 젊은이들이여. 젊은이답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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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젊은이들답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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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알았죠, 청년 여러분? 어린이, 어린이는 아닌가? 내 아들이 어린이지. 일곱 살이니까. <laughs> 일곱, 열일곱 살, 열, 열일곱 살이라고 했어요?
네, 청소년.
청소년?
네.
야, 좋을 때다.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. 자, 학생, 저기 카메라 보고 화이팅 한번 해봐요.
네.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안녕!
<laughs>
컷!